5단원 미분계수와 도함수를 볼게. 이건 한지 별로 안 됐으니까 필기되어 있는 거 보면서 보면 좀 이해가 좀 더 빠를 거야. 자, 함수 fx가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에 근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가로 f1 플러스 n분의 1 마이너스 f의 1 마이너스 n분의 1이래. N이 무한대로 가는 거니까 n분의 1을 h라고 뭐한다? 치환하자고. 그러면 n이 무한대로 가면은 무한대분의 1이니까는 h는 어디로 가? 0으로 가는 거겠지. 그래서 limit h가 0으로 갈 때 요 n이 뭐가 되는 거니? H분의 1이 되는 거지. 그래서 h분의 1. 요 n분의 1은 h, 요 n분의 1도 h. 그래서 요 h분의 1에서 h를 밑에다가 이거 써준 거라고. 그치? H분의 f의 1 플러스 h 마이너스 f의 1 마이너스 h가 되는데 거기에 플러스 f1 마이너스 f1을 넣어서 뭐야? 미분계수에 대한 정의를 좀 이용해가지고 문제 풀어주겠다라는 거지. 얘하고 얘는 짝이 되는 거고 얘하고 얘도 짝이 돼서 내려왔다고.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니? 아, 얘 f'1이지. 이 정도는 너희가 이제 좀 알고 있어. 이 식에 대해서는 알고 있어야 되는 거야. 정의이기 때문에. 얘는 얘가 마이너스 h잖아. 그럼 마이너스가 얘도 마이너스 h를 내면은 요 앞에 있는 마이너스가 일로 내려오면 된다고. 내려왔으니까 플러스가 되는 거겠지. 왜 여기 다 곱해주면 마이너스 되는 거니까. 얘가 또 f'1이 된다고. 그래서 f'1이 몇 개? 두 개 있으니까는 2f'1이 되는 거지. F'(x는 어떻게 구해? F'(x는 요 위의 식에서 미분해주면 3x제곱 마이너스 2x니까 여기다 1을 넣어주면은 f'1은 1이 되겠지. 그래서 2f'1이 1이니까는 2 곱하기 1. 정답은 몇? 2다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야. 쉬운 내용인데 뭐야? 치환해서 좀 풀어야 된다는 거야. 그치? 자, 그리고 그 다음 35번을 볼게요. 내신에 좀 많이 나오는 유형이겠다. 자, limit h가 2로 갈 때, h가 아니고 x가 2로 갈 때 x-2분의 fx-f3은 2. limit x가 2로 갈 때 x-2분의 gx-1도 얘는 4겠네. 4. 그럼 요 x가 2로 갈 때 여기 2 넣어줘. 2 빼기 2는 0이지. 아, 이거 0분의 0꼴이네. 그럼 여기다 2를 넣어주면 f2-3도 뭐가 돼? 0이 돼야지. 그래서 넘기면 f2는 몇이다? 3이 된다고. 요 f2가 3이니까 요 3을 여기다 넣어주자. 넣어주면 어떻게 되는 거니? limit x가 2로 갈 때 x-2분의 fx- 얘가 뭐가 되는 거야? f2가 되는 거지.
그러면 얘는 2에 대한 뭐야? 미분계수를 얘기하는 거잖아, 얘가. 그래서 f prime 뭐가 되는 거야? 얘가 f prime 2가 되는 거야. F prime 2는 몇? 2가 된다. 오케이? 옆에 것도 볼게요. 옆에 거는 limit x가 2로 갈 때 x-2분의 gx-1. 얘도 0분의 0꼴이니까 수렴하는 거겠지. 그래서 x에 2를 넣어주면 g2-1은 0이 된다고. 그래서 이 마이너스를 넘겨주면 g2는 1이 되는 거지. 자, 여기까지 됐지? 특별한 내용 없으니까 1을 여기다 넣어주자. 얘가 바로 g2가 되지. 그래서 얘가 뭐가 돼? g prime 2가 된다고. G prime 2는 몇이다? 4가 되는 거지. 4. 네 가지 조건이 나왔네. F2는 3, F prime 2는 2, G2는 1, G prime 2는 4. 그래서 얘는 어떻게 구하는 거면, 얘는 어떻게 구하면 돼? Hx가 fx-gx니까는 곱에 대한 미분이잖아. 그치? H prime x는 앞에 거 미분하고 곱해주고, 플러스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미분해서 곱해주고, 그 다음 x에다 몇을 넣어줘? 2를 대입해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h prime 2는 f prime 2 곱하기 g2 플러스 f2 곱하기 g prime 2가 된다고. 그럼 위에 4개의 값을 여기다가 뭐 해줘요? 대입해주면 몇이 된다? 얘가 몇이니? 얘가 2고, 얘가 1, 얘가 3, 얘가 4. 그치? 4, 3, 12에 2도 했으니까 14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 정답은 2번. 그치? 자, 넘겨서 이제 그림이 나와 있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다항함수 fx가 있대요. X가 2인 점에서의 접선이래. 아, 위에 x값이 2라고 그랬네. 그러면 요 2인 점에서의 접선이니까는 요 미분한 다음에 요 fx를 미분한 다음에 x에다가 1을 대입해주면 뭐가 나와? 접선의 기울기가 나오는 거지. 그치? 요 점은 2,4, 여기는 0,2. 여기가 0,2, 여기가 잘못 찍었어. 여기 직선 지나는 점 y절편 0, 여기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이 직선의 기울기 구할 수 있겠다. 뺀 것분의 뺀 거. 요건 알겠지. 인서봐. 이건 알고 있는 거지. 현우하고. 자, 뺀 것분의 뺀 거니까 2분의 4 빼기 2는 2가 되는 거지. 2분의 2니까 1이 된다고. 오케이? 자, 그래서 f'2는 몇이야? 요 위에 점에서의 미분계수는 1이 된다라는 거예요. 기울기. 그 다음 지나는 점은 어차피 이 접점은 이 fx가 지나는 점이니까는 f2는 4가 되는 거지. 자, 이제 마무리할게. 일단 요 그림에 대해서 요 기울기, 요걸 정확하게 접선의 기울기를 이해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G'x는 요거 어떻게 미분한다고 그랬니? 이건 제곱이 있네. 곱에 대한 미분인데 속미분도 해줘요. 속미분. 앞에 거 미분하면은 2가 앞으로 가서 2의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3이 되고, 속미분 해주면은 얘 속미분 2x 마이너스 3 거기에 여기 fx 곱해져 있지. 그치? 플러스 앞에 거의 제곱에 대해서 뒤에 거 미분하면 f prime x가 되는 거지. 그리고 너희가 구하는 건 g prime 2를 구하는 거야. G prime 2를 구하는 거니까 여기다가 몇을 넣어줘? 2를 넣어주면 되지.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잠깐 멈춰. 너희 푸는 시간 있게? 어차피 다 필기가 되어 있을 거야. 2를 넣으면은 얘가 8이고 얘가 1이니까. 그치? 얘가 1이고 1이니까 1이겠지. 그래서 8 플러스 1은 9다. 정답은 5번 이렇게 나온다. 자, 넘어가서 45번을 볼게. 45번은 얘는 어제 뭐 설명한 거 말고 치환해서 한번 해보자. 치환해서. 그게 좀 더 편하겠다. 얘도 2를 넣으면은 0분의 0꼴이니까 F2는 0이 돼야 되고 얘도 0분의 0꼴이니까 F0은 0이 돼야지. 그치? 근데 F2가 0이니까는 여기 fx 마이너스 fx 뒤에 없잖아. 뒤에 없으니까 이거 F2라고 쓸 수 있지. 상관없잖아요. 어차피 없던 거니까. 얘 0이야 0. 그럼 얘는 누굴 얘기하는 거니? 2에 가까워질 때 미분 계수를 얘기하는 거지. 그치? F'2는 몇? 3이 되는 거야. 그 다음 F0도 0이니까는 이 뒤에다가 F0을 써주고 밑에다가 0을 빼줬다라고 하면은 얘는 F'0을 얘기하는 거지. 좀 더 이렇게 좀 더 보기 편하게 내가 써준 거야. 얘는 F'0이 된다. F'0은 몇이다? 여기 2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값을 구했네요. 그리고 나서 얘를 hx라고 치환을 하자. F가로 fx를 자, hx라고 치환을 할게. 그치? 치환을 했대요. Hx. H2는 어떻게 돼? H2는 F가로 F2. F2가 몇이니? 0. F0이니까 F0은 0. 이렇게. 그래서 H2는 0이 된다고. 얘가 HX가 됐잖아. 근데 여기 뒤에 없잖아. 없으니까 그냥 H2라고 해도 상관없는 거지. 0이니까. 얘 어차피 0이니까. 응? 그래서 얘가 뭐가 돼요? 네, 미분계수가 되는 거지. H prime 2가 되는 거지. 너희가 구하는 거는 H prime 2를 구해주면 된다라는 거야. 근데 HX를 여기 F가로 FX를 HX라고 했었잖아. 그럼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돼? H prime X는 미분한 다음에 무슨 미분? 속미분해서 밖에다가 곱해주면 된다고. 오케이? 대시가 이해되지? 그래서 H prime 2는 여기다가 2를 넣어주면 돼요. 2를 넣어서 값을 구해주면 되는 거지. F2는 몇이라고 그랬니? 0. 그래서 H prime 0. F prime 2는 여기가 아니지. 여기지. 그치? 3. 그래서 F prime 0이 2니까 여기 2 넣어서 곱해주면 6. 오케이?
자, 넘어가서 47번을 볼게요. 47번은 얘도 0분의 0꼴이니까 F0은 0. 얘도 0분의 0꼴이니까 F1은 0. 그래서 fx는 x. 요거 0이 되는 인수가 x니까 x. 그 다음 요거 f1이 1이라고, f1이 0이라고 했으면은 인수가 x 빼기 1이 되는 거겠지. X 빼기 1에 3차식이라고 했으니까는 요 나머지 1차를 모르잖아. 그럼 ax 플러스 b라고 하자. 그래서 fx를 여기 넣어주면 여기다가 퓨 꽝 갖다 넣어줬어요. 그러면 요 xx 없어지고 x 빼기 1에 ax 플러스 b가 되겠네. 0을 넣어주면 오, 요거 없어지네. 요것도 없어지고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1하고 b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1, b는 1. 그치? 그 다음 이쪽은 얘를 여기다가 퓨 해서 넣어주면 어떻게 돼? X 가로 x 빼기 1에 ax 플러스 b가 되지. 얘랑 얘랑 없어진다고. 1을 넣어주면 1, 여기 a 플러스 b. 그래서 a 플러스 b는 4. 응? b는 이미 구했잖아. 여기서 b는 마이너스 1이라고 했으니까 b는 1이 되는 거고, b를 여기 1을 여기 넣은 다음에 넘겨주면 a는 3이 되는 거지. 다 구했네. A가 3, b에 1. 그치? 그래서 fx는 x 가로 x 빼기 1 가로 3x 플러스 1. 얘가 몇? 0이 되는 모든 근의 값. 그러면 0, 1, 마이너스 3분의 1 더하면 1하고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더하면 3분의 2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 됐지? 자, 그 다음 밑에 문제를 볼게. 밑에 문제는 limit x가 1로 갈 때 fx가 3이라고 했으면 f1은 몇이 되는 거니? 3이 되는 거겠지, 그냥. 그치? 극한값은. 얘는 누구예요? 예. 얘는 시고나 예, 요거 미분계수, 미분계수 f prime 1이 되는 거지. 얘가 3이 된다고. 그치? 그럼 요 위에 거를 뭐 해줘? 미분해서 나타냈어. 그 다음 f prime 1이 1이니 3이니까 여기다 1을 넣어준 다음에 여기 식을 나타내줬네. 3을 넘기면 3 빼기 3은 0이에요. 그래서 4a 플러스 4b가 0이니까 a 플러스 b는 0이 돼. 그치? 그 다음 요거 가조건 이제 이용하면 되지. F1이 3이니까 여기다 위에다가 요 식에 원래 있는 식에 1을 대입하면은 1 플러스 2a 플러스 4b가 3이니까 1을 넘겨서 2a 플러스 4b는 2. 2로 나누면 a 플러스 2b는 1. 오케이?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뭐 해줘? 연립해서 풀어주면 되는 거지. 빼면 a 없어지고 b는 1. 그래서 b가 1. B가 1이니까는 넣어서 넘기면 a는 마이너스 1. 곱하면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나와요. 자, 넘어가서 자, 51번을 볼게. 51번은 계수가 모두 정수라는 조건을 잘 봐야 돼. 응? 정수라고 했으니까는 정수인 다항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 조건을 만족한대. 그러니까 항등식 문제, 항등식 문제. 근데 이건 차수부터 구하자. Fx 최고차를 ax n제곱이라고 하자. 그러면 몇 차가 되는 거니? n차가 되는 거야. 그럼 미분하면 요 n이 앞으로 내려오고 x의 n-1제곱이 되는 거겠지. 그러면 얘는 최고차가 n-1차가 되는 거지. 그럼 요 식을 볼게요. 요 식을 여기다 쌤이 써놨어요. 그럼 얘는 뭐 몇 차가 되는 거야? n-1차가 되는 거고. 얘도 몇 차가 되는 거야? n-1차가 되는 거지. 미분한 값이니까. 둘이 곱하면 지수끼리 더해서 2n-2차가 되는 거고. 이건 미분한 게 없잖아요. 최고차가 그냥 n차가 되는 거지. 근데 둘이 같다라고 했으니까는 차수가 같아야 돼요. 2n-2하고 누구하고? 요 n하고 같아야지. 넘겨주면 n은 2가 된다고. 몇 차식? 채영아, 몇 차식? 2차식. 그치? 2차식이니까 fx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다. 이렇게 놓을 수 있지. F'x는 미분하면 2ax, 요 미분하면 b, 요거 c는 없어지는 거고. 그치? 그래서 이 두 개를 어디에다가? 여기다가 넣어주면 되는 거야. 그치? 넣어서 뭐 해줘? 항등식을 이용하는데 조심해야 되는 게 있어. 요거 전개하면 얘가 되고 이거 전개하면 얘가 돼. 그래서 4a제곱이 4가로 2a 플러스 3이랑 같다고요. 그래서 4 없애주고 나타내면 이렇게 나와요. 넘겨서 인수분해해주면은 3하고 마이너스 1. 그치? 근데 x의 계수를 볼게. 4가로 a 플러스 b 플러스 a고요. 얘는 8b란 말이야. 여기 써놨어요. 4를 약분하면 2가 되고 ab 플러스 a는 2b가 돼. 근데 a가 3일 때하고, 아이고 안 보이네. 경민아 안 보였지? 그치? 응. 자, <laughs> 이동해서 <laughs> 말만 하고 있었네. 보이진 않는데. 밑에 쌤이 지금 책만 보고 있어서 그랬어. 화면도 같이 봐야 되는데. 어려운 작업이네 이거. 응? 자, 그래서 a가 3일 때 여기 3 넣어주면은 b는 마이너스 3 나와요. 근데 a에 마이너스 1 넣으면 b가 분수가 나와버려. 얘한테 안 돼. 왜 안 돼? 여기 정수라는 조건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얘는 안 된다고요. 응, 수진아. 안 된다고. 그래서 a가 3, b가 마이너스 3. 얘 둘을 어디다가 또 마지막 여기 누구야? B제곱 플러스 2b하고 80 플러스 11에 같은 거니까는 여기 b에다 넣어주면은 c는 마이너스 1이 나온다고. 오케이? 이건 너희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어요. 항등식을 이용해가지고. 그래서 너희가 구하는 fx는 a가 3이니까 3x제곱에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이다. 뭐 이렇게 풀어줄 수 있겠지. 자, 넘어갈게.
넘어가서 자, 58번을 보면은 얘 나머지 정리에 대한 문제인데, 아, 나머지에 대한 나눗셈에 대한 식에 대한 문제인데, 뭐 고1 때도 나왔던 부분인데 미분하면 좀 더 빨리 구한다라는 거지. 자, 58번 1번은 fx를 x 빼기 10의 제곱으로 나누면 몫은 qx고 나머지는 몇 차 이하? 2차로 나눴으니까 1차 이하가 돼야지. 그래서 양변에 10을 넣자. F10. 예, 없어졌네. 땡, 얘 쫙 없어지고 10 빼기 10이니까 10a 플러스 b. 약간 됐지? 그 다음 요걸 뭐해? 미분하자고. 미분. 그래서 앞에 거 미분하면 2 앞으로 가고 x 빼기 10이고 속미분 해봤자 어차피 1이니까 상관없고요. 뒤에 거 곱해주고 플러스 x 빼기 10의 제곱에서 요거 두 번째 거 q prime x가 되는 거지. 그치? 곱해주고 더한 다음에 뒤에 거 미분하면은 b는 없어지고 a만 남아있는 거지. 그치? 결과적으로 이제 마지막 10 넣어주면 어떻게 되는 거니? f prime 10은 없어지고 없어지고 a가 돼. A는 f prime 10이 되는 거지. 얘를 퓨 해서 꿍 넣어주면 F10은 10 f prime 10 플러스 b가 되는 거니까 10 f prime 10을 넘겨주면은 F10 마이너스 10 f prime 10이 된다. 그래서 A가 구했네요. A 값은 f prime 10이고 B 값은 F10 마이너스 10 f prime 10이니까는 A, B를 어디다가? 여기다가 넣어주면 되는 거지. 그치? 문자가 많아서 좀 헷갈리지? 얘가 정답이에요. 자, 밑에 2번을 볼게. 수업 시간에 이 2번을 안 풀어줬는데, 간단하니까. 자, x의 10제곱 플러스 ax 5제곱 플러스 b를 x 플러스 1의 제곱을 나눴대. 몫이 qx고 나머지는 10x 마이너스 10이 되는 거지. 그럼 양변에 뭐 넣어줘? qx가 모르니까. 어? 모르잖아. 역정내는 게 아니야. 모르니까 마이너스 1 넣으면 없어지고, 얘는 마이너스 1 넣으면 얘 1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 넘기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21. 요걸 또 미분하면 어떻게 돼? 10x 9제곱에 플러스 5ax 4제곱. 요 b는 없어지고, 요 앞에 거 미분하면 2의 x 플러스 1의 qx 플러스 x 플러스 1의 제곱에 q prime x. 뒤에 거 미분하면 상수 없어지고 10만 남아요. 양변에 뭐 마이너스 1을 넣어주면은 쫙쫙 없어진다고. 너희가 뭘 구할 수 있어? A 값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지. A는 넘긴 다음에 5a가 20이니까 A는 4. 4를 위에서 여기다 넣어주면은 B는 마이너스 17. 이렇게 해서 A, B를 구할 수 있는 거지. 그치? 자, 60번을 볼게. 자, 60번은 위로 볼록인 그래프네. Fx가. 기역을 먼저 보자. 기역은 누구니? 그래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 얘는 A일 때 미분계수, B일 때 미분계수. 접선의 기울기를 이야기하는 거지. 자, A일 때는 얘고 접선이 B일 때에는 얘예요. 누가 더 커? 얘가 더 큰 거야, 음수기 때문에. 그치? 얘 더 가파른 게 더 직선에서 오른쪽 밑으로 향하는데 더 가파른 거 절대값이 더 크겠지만은 마이너스 부호가 붙은 거기 때문에 좀 더 완만한 게, 음수일 때 완만한 게 더 값이 크다라는 거지. 그래서 얘는 맞는 이야기지. 그치? 2번은 어디로 볼록? 응? F의 2분의 A 플러스 B는 얘는 이렇게 따지면 돼. 꼭지점을 이야기한다고 생각하면 돼. 잠깐만. 꼭지점을 이야기한다고 생각하면 되고, 얘는 두 값에 대한 함수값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다고 하자. 얘는 위로 볼록, 위로 볼록이라고 생각하면은 여기가 A가 있고 여기가 B가 있다라고 하자. 그럼 여기 중앙이 몇이니? 2분의 A 플러스 B가 되겠지. 그치? 그럼 2분의 A 플러스 B는 함수값이 제일 크겠네. 누구? FA하고 FB에 대한 함수값을 2로 나눈 값보다는. 그치? 그럼 얘는 위로 볼록인 그래프니까 누가 더 커야 돼? 얘가 더 커야 된다라는 거지. 잘못된 이야기고, 디귿은 F'A가 얘를 얘기하는 거고, B 빼기 A분의 FB 빼기 FA는 얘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B 빼기 A분의 FB 빼기 A는 요 이 점하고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얘기하는 거야. 얘가 더 크니 얘가 더 크니 얘가 더 크겠죠. 좀 더 완만하니까. 그치? 음수이면서. 그래서 얘도 정답이 된다고. 기역, 디귿이 맞는 이야기지. 그치? 얘는 틀린 이야기고. 요거는 아래로 볼록을 얘기하는 거야. 자, 두 문제만 볼게. 자, 63번을 보자. 자, 63번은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는 점. 무슨 점? 첨점. 뾰족한 점. 무섭지? 응, 아니야. 자, 기역은 얘는 그냥 얘는 뭐야? 직선이잖아. 1일 땐 뭐가 되는 거니? 어차피 미분 가능한 거겠지. 2번은 1일 얘는 절대값이 있죠? 필기해줬어. 1보다 클 때하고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1보다 작을 때가 있어요. 그냥 밑에 있는 값을 위로 걷어 올리면 돼. 그린 다음에 그러면 V자가 되기 때문에 뾰족한 점이기 때문에 1일 때는 미분 가능하지 않아요. 얘는 아래로 볼록인 포물선인데 위로 걷어 올리면 1일 때 뾰족하기 때문에 얘도 미분 가능하지 않다라는 거지. 그래서 정답은 니은 디귿이다. 뭐 그래프로 확인하면 되고, 자, 마지막 문제를 볼게. 73번은 1단원에서 나와 있는 문제나 마찬가지네. 그치? 응? 등비 수열의 극한에 대한 문제야. 자, x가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일 때에는 얘가 뭐야? 빵, 빵, 빵. 그래서 fx는 2x 플러스 1이 되는 거고.
그 다음 x가 1일 때에는 여기 1, 1, 1 넣어주면 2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3이 되는 거고, 1보다 클 때를 조심하세요. 얘가 무한대니까 얘로 분자분모를 나눠주면 이렇게 식이 정리가 돼. 너 다 썼잖아. 그럼 얘가 0, 얘는 없어지고 얘도 없어지고 0, 0. 그래서 ax제곱 플러스 b가 돼요. 얘를 미분하면 미분하면 좀 이따가 일단 연속이, 미분 가능하면 연속이어야 되는 거니까는 1을 대입했을 때 세 값이 얘랑 얘랑 얘가 어때야 돼? 같아야 된다고. 그러면은 a 플러스 b는 3이 되는 거고, 그 다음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미분하면은 2가 되고, 요거 미분하면 2ax가 된다고. 그러면 얘를 우측에서의 미분 계수를 구하면은 어떻게 돼? 여기다 1을 넣어주면 되는 거지. 2a가 되고, 얘는 좌측에서 가까워지는 미분계수는 여기 2라고 나와 있네. 그래서 2a가 2가 되니까 없어져서 a는 1, a1 넣어서 넘겨주면 b는 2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a는 1, b는 2. 오케이? 자, 여기까지. 이해 안 되면 다시 반복해서 볼 수 있도록 하자.